여기도 소라가 있습니다. 소라. 과연 진짜일까요, 여러분? 어? 어? 홍어 먹는 소라 하나 더 득템! <laughs> 와, 대박, 대박! 와! 여기 소라 있다. 소라, 소라, 소라. 헉! 뭐야, 이거? 소라가 왜 이래? 어머! 소라예요, 여러분! 소라가 왜 이러니? 와! 설마 설마 기대 안 하고 해서 나 여기 골뱅이가 붙은 건 줄 알았어요, 여러분. 대박이에요! 와! 진짜 커, 멍소라! <laughs> 후다닥 해야 돼요.
물이 저만큼 있던 게 지금 계속 빠지고 있는 거구나.
어? 맞아. 저만큼 지금 빠진 거예요. 저기에서 이만큼 빠져서 여기가 이제 육지가 되면은 요이 땅 하듯이 뛰어내려가가지고 미친 듯이 해야 돼.
알았어.
<laughs> 아니, 어떤 날은 1시간 10분 만에 끝난 적도 있대요.
뭘 해야 돼? 어, 그래? 물이 차면 또 들어오니까 빨리 빠져야 되니까.
빨리 들어오니까. 그러니까 오늘 시간이 별로 없으니까 내려가자마자 각자 흩어져서 미친 듯이 잡는 거야.
앉아서 먹어.
오늘 되게 아직 안 익었다. <laughs> 바다 위에서 먹는 이 라면 맛은
이렇게 놓고 다음 사람 내려.
네. 아, 자, 지금 많은 분들이 시작을 하고 계십니다. 자, 시작하고 계시고요. 저는 오늘 선상해루질 배를 타고 지금 이곳에 나와 있습니다. 자, 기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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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대. 우와, 벌써 들어오자마자 보세요. 이만큼.
어머님 프로잖아.
이야, 오, 대박 대박 대박. 우와, 들어오자마자 섭. 자, 여기 여러분, 여기 섭 큰 거. 자, 저 이만큼 담았고요. 마구 닦게요. 자, 이만큼 막 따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 너무 많은데 저 이거 이만큼만 캐고 또 다른 데 가볼게요. 뭐뭐 있는지. 지금 들어온 지 몇 분 만에 지금 이만큼 캤습니다. 자, 또 이동. 다른 포인트로 이동. 여기 많이 있네요. 왜 아무도 안 따갔지, 이거? 자, 으아. 섭이 이만큼. 여러분, 이만큼. 자, 회장님.
뭐야?
홍합.
벌써 이렇게 했어?
섭.
아, 그 무게수는 그게 낫겠네.
저기에서 응.
일단 거기서 저기부터 입질 좀 하고 와야 되겠네.
저기에 다 붙어있어, 이런데.
알았어.
왜 내 거 가져가? 딱 걸렸어. <laughs> 아니, 가져가, 가져가, 가져가. 나 어차피 안 먹어. 이런 거 왜 안 캐? 굴도 있다. 굴 빨리 이거 캐. 굴.
그래.
아니, 굴 아니고 섭이네. 크다.
큰 거 따야 돼, 큰 거.
우와. 섭의 잔치야. 자, 여러분 이거 보세요. 사이즈가. 그냥 따기만 해. 나 이렇게 많은 거 처음 봐. 오. 여기 뒤집으면 이렇게 있습니다. 깔렸네, 깔렸어. 지금 이게 시간차 싸움이야, 시간차. 아, 여기도 여기 사이사이, 이 실한 거 보세요. 오, 이야, 크다. 크다, 크다, 크다. 크다. 여기도 크다, 크다, 크다. 오, 와. 와, 여기 진짜 많다. 와, 와, 이거 봐.
아이, 작은 건 따지 마.
근데 애들이 잘다. 여기. 아, 큰 것도 있어. 큰 것만 따야지.
큰 거 따야 돼.
아, 여기 다 자네요. 여기는. 근데 진짜 많어. 우와. 홍합짬뽕에 들어간, 와, 진짜 커요. 와. 이야. 이야, 이야. 나 지금 이만큼 잡았어, 벌써. 지금 들어온 지 한 10분? 15분 됐는데. 와, 이만큼. 와. 통 부족, 작겠는데, 이거? 통 작겠어. 와, 잘 따시네요.
이거를 이렇게 뒤집으면 큰 놈들이 나와.
네. 오, 큰 놈들이 뒤에 있네.
그 앞에 거는 없고, 이 큰 놈만 따라고, 이렇게.
우와. 응. 큰 놈만. 큰 놈만 따야지. 먹을 게 있어야 돼. 작은 건 필요도 없어.
그러니까 이런 거, 이런 거.
오, 크다. 얘 봐.
그러니까 바닥에 묻혀 있는 거를 뒤집으면 어마어마하게 올라오잖아.
큼직큼직하잖아. 어머, 어머, 어머. 거기 크다. 오, 맞아, 맞아. 이야. 야, 이거 크다.
큰 놈만.
이거. 큰 놈만.
예.
큰 놈만 따자고요.
저기 저
이야.
작은 것도 따는 사람들은 저
와. 이야. 자, 또 이동. 너무 많으니까 이동. 벌써 무거워.
섭은요, 여러분, 뭐 너무 많아서, 너무 많아서. 야, 여기 <gasps> 큰 놈 발견. 아니, 큰, 두툼하다. 와, 두툼해요. 이야, 두께 봐. 두께감 실합니까? 야, 오늘 저 섭부자예요. 홍합부자. 골뱅이다. 오늘 처음 본 골뱅이. 골뱅이입니다, 여러분. 얼마나인지 한번. 오, 사이즈 큰데요? 두 마리. 두 마리예요. 와, 골뱅이 두 마리. 이야, 골뱅이 만났습니다, 여러분. 골뱅이. 자, 사이즈. 어머, 얘네도 쌍? 얘네도 쌍이에요. 오, 다 이렇게 붙어있니, 쌍골뱅이들아. 자, 골뱅이 잡았습니다. 왠지 의심스럽지 않나요, 여기? 여기 좀, 소리 났어. 오! 오! 예! 역시. 느낌 왔어, 느낌 왔어. 제 있고요. 또 여기도 뭔가 수상해. 여기도 수상해. 오! 느낌 왔어, 느낌 왔어. 이야. 오! 골뱅. 오. 튀어나온 곳을 역시 공략해야 돼요, 여러분. 좀 이렇게 모래톱에서 뭔가 뽕끝 올라온 느낌. 역시 골뱅이. 야, 너도 걸렸어. 나와봐. 참골뱅인가? 아, 참골뱅이네요. 참골뱅이가 바지락 먹네요, 여러분. 안 놔줘. 참골뱅이가 바지락 먹어요. 야, 이렇게 얘, 넌 안 먹는 게 없구나. 자,
응?
큰 거. 골뱅이.
응.
골뱅이도 잡았네? 오, 큰 거 골뱅이 잡았는데, 이거? 오, 이 큰 골뱅이 잡고. 이야, 무게로 한다고 그냥 막 잡는데. 그렇게 해서 골뱅이 잡았어요? 그렇게 파다가? 그 하수네. <laughs> 아, 발에 뭐가 밟혔습니다, 여러분. 발에 뭐가. 아, 소라, 소라! <laughs> 여러분, 아무것도 없는 줄 알았는데 소라 잡았어요. 오! 발로 끌고 다니면서 소라! 덱득! 아, 획득! <laughs> 와, 설마 아니라고 했는데, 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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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라 한 마리. 오, 예, 봄소라 처음. 아, 발로 이렇게 끌고 다니니까 있어요. 오, 발로 끌고 다니면서 잡아야 되겠습니다.
골뱅이에요. 왜 골뱅이가 이러고 있지? 이렇게 나오고 있었나봐요. 오, 골뱅이. 골뱅이 또 획득. 또 골뱅이, 여러분. 골뱅이 천지입니다. 두 마리. 이거 딱 보니까 사이즈가 두 마리 사이즈죠, 여러분? 두 마리 사이즈. 나와보시오. 오, 물총물총. 이야, 둘이 또 와, 같이 붙어있고. 어머, 바지락을 먹고 있네, 사이좋게. 자, 가자. 너희들 가자. 엄지 쭉. 오랜만에 기분 좋아서. 자, 엄지 쭉 나옵니다. 오서 랄랄랄랄랄랄. 왔다이야. 골뱅이. 또 골뱅. 얜 참골뱅이네요. 참골뱅이. 참골뱅이 한 마리 몰고 가세요. 야, 바지락 식사 중 미안하다. 더 먹어라. 골뱅이.
내가 제일 큰 거 잡았어.
오, 이야.
어, 형님.
우와.
와, 이거 정민이 좋아.
이야.
소주 한 잔. 자, 먹.
야, 아니야.
근데 너무 꾸정물에 씻은 거 아니야?
<laughs> 이거 자연
자,
이거를 뽀뽀하듯이 해서 물을 쭉 빼고 그냥 먹는 거야.
그대로야. 쏙.
그래? 자, 소주 한 입 먹고.
너 이거 아무나 안 주는데, 진짜.
야, 그 유튜브 잘 나오겠다, 그거.
응.
이거 찍었어?
찍고 있어. 아, 근데 그 호미가 더러워.
아니, 쪽 빨으라고.
아유, 괜찮아. 아유, 그냥.
쪽 빨어. 다, 쪽. 그렇지, 그렇지. 어때? 아, 제일 큰 거 줬어.
달아. 근데 아까 저쪽 통발들도 다 꽝이더라고. 어? 바로 뭐야? 개불이잖아.
개구리? 개구리!
아, 개불, 개불.
빨리, 빨리.
아.
하?
아, 놓쳤다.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여기다, 잡았다!
잡았다.
이거 아닌데?
이거.
잡았다! 오, 개불!
이거 까. 아, 오케이.
와! 개불! 봐봐, 이거 딱 들추니까 뭐가 쭉 나오더라고.
오, 역시.
와, 개불.
어디 갔나?
예. 자, 술안주로 또 챙겨요. 또 있어, 또 있어! 한 마리 더, 한 마리 더! 한 마리 더! 한 마리 더! <laughs> 이야. 이니. 여기 소라 있다. 소라, 소라, 소라. 헉! 뭐야, 이거? 소라가 왜 이래? 어머! 소라예요, 여러분! <laughs> 소라가 왜 이러니? 와, 설마 설마 기대 안 하고 해서 나 여기 골뱅이가 붙은 건 줄 알았어요, 여러분. 대박이에요! 와, 진짜 커, 몸소라. <laughs> 와, 야, 여러분, 소라 찾았습니다. 너무 기뻐요. 완전 행복. 와, 행복해. 와, 4월달에 이제 소라가 나옵니다, 여러분. 나왔어요. 잡았어요. 아.
여기도 소라가 있습니다. 소라. 과연 진짜일까요, 여러분? 어? 어? 홍어 먹는 소라 하나 더 득템! <laughs> 와, 대박, 대박! 와, 저 소라 또 하나 잡았습니다. 자, 어디 잘 카메라 잘 보이나? 오, 저 또 소라 잡았어요, 여러분. 이거 보세요. 와, 봄소라, 소라, 소라 난리 났네. 와, 대박. 이야, 여러분, 저 또 소라 잡아올게요. 잡아볼게요. 이야, 여기네. 포인트, 소라 포인트. 이곳이었네. 그러나 항상 우리는 그렇죠? 포인트를 알면 이제 물이 들어와서 끝난다는 거. 아, 오, 소라, 소라. 여기 또 소라 하나 있는데? 대박! <laughs> 나 또 소라 잡았어. 대박이에요, 여러분. 나 어쩌지? 와, 막판에 막 터지고 있어요, 여러분. 와, 너무 행복해. 와, 막판에 막 소라 터져요, 여러분. 와, 저 이거 보세요. 오, 이야, 이거 예상치 못하는데 잡으니까 너무 좋아요. 예상치 못할 때 잡으니까. 와, 다른 분들과 함께 왔는데 저 믿고 왔다 그랬는데 기 좀 살고요.
이거 뭐, 아이고, 앞으로 이제 술 대접할 때 일로 와야 되겠네.
응. 응. 여기, 여기, 여기. 하나, 둘. <laughs> 술 드셔줘야 돼.
그 안에 큰 게 있어.
어디?
이게 안에.
어디 보였어? 또 눈에? 글쎄, 싱싱한 굴. 굴, 싱싱한 굴 두 분이서 짠하고 먹어봐.
아니, 일단 이게 중요하지.
응, 응.
이걸 먹고 먹어야 돼.
야, 두 분이서 짠해.
와, 생굴이야.
자, 짠, 호로록 하세요.
니도 뭐라, 이거 뭐야.
<laughs> 둘이서. 이게 진정하게 즐기는 해루질이네. 즐기는 해루질이야.
아이, 안 오나.
야, 달지? 꿀이야. 나 아까 먹어봤는데 진짜 꿀이야, 꿀.
아우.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죠?
자기는 그 엄청 큰 거 준겨.
이야. 저 진짜 큰 거 잡았죠? 큰 거. 와, 골뱅이 한 마리 추가요. 이야, 골뱅이 한 마리 추가.
어떻게 알아?
에? 여기 보여요. 자세히 보면 다 나와 있어. <laughs> 여기 또 이렇게 홍합이 이런 천에 붙어서 자라요. 이렇게 어디든지 붙어 있을 곳이 있으면 잡나 봐요. 야, 너무 좋지? 자, 나를 따르라.
오케이.
다음 달에도 해루질 간다.
다음에는 저 소주에 저 낙지 잡으러 가자.
응. 낙지 잡으러 가자.
골뱅이를 왜 이렇게 많이 잡았어?
야, 이거 봐. 이게 바지락 사이즈야?
대박, 대박.
이야.
어디까지 나갔다 하냐, 너?
소라도 하나 잡았는데? 뺑.
네.
골뱅.
예, 예, 올리지 말아.
응.
소라 산내. 야, 너는 뭐 했니?
응.
아, 형님, 전 돌아다녔다니까요.
어.
그래도
맞아.
재우 형 노는 거 같더니만.
응, 응.
꼴등이네. 자, 들어봐. 일단 다 들어봐. 나는 꼴등이야. 내가 봤을 때는 일단 꼴등.
그거 봐, 근데 소라.
여기는 프로니까 빼자.
응. 응.
여기를 일단 뭐 찬조하게 끄고.
자, 꼴치고 들어보면 알지.
아니야, 아니야.
1등. 어우, 1등.
얘가 1등이야.
1등, 1등.
내가 봤을 때는 네가 1등,
응.
바지락밖에 없어.
1등.
응. 자, 우리 이렇게 내려놔봐.
네가 2등, 내가 3등, 4등.
내려놔봐. 우리 저기 여기 잠깐 내려놔봐.
그래, 최대표 5만원 플러스 10만원, 15만원.
영상 한번 찍게. 응. 이야.
그러고 이제 네 이제 4만원, 내 3만원.
5만 원이지.
그래, 이제 한정민 2만원.
와우.
야, 나 진짜 몰랐네. 된장 넣고 약간 비린 맛을 없애야 되나?
아니, 우리가 아까 개불 잡았어.
골뱅이.
아니, 정민이가 얘기해갖고 우리 잡았어.
응. 폐그물을 들쳤더니 개불이 딱 보여갖고 두 마리 잡았어.
두 마리 잡았어.
호응이 없어.
아.
호응이 없어. 호응이 없어.
아이고, 우리끼리 먹으면 되지.
그치, 다들. 안 먹는다?
맛이 빠져버릴 텐데.
이거 지금 먹으면 안 돼. 씻어야 돼. 이거 봐봐.
좀 빼주세요.
맛이 빠져버린 거 아니야?
네네. 김치.
아, 예. 이거 다 놔주시면 됩니다. 뭐 돼?
아니.
아니야. 모래 너무 많아.
아니야.
장난 아니지?
이 모래 봐, 이 모래.
모래 나, 야, 아, 굴도 그냥 캐먹으면.
이렇게 만들었어?
검은 게 소라, 검은 게. 와. 야, 한잔 하자, 한잔.
소라랑 골뱅이를 이렇게 만들었어? 대박이다.
야, 그래. 야, 저야, 야, 뒤에 어머님 계셔,
우와.
아, 드렸어요.
뭐.
드렸어요.
어떤
우와.
어떤 게 골뱅이야?
골뱅이랑 소라 이렇게.
복잡하고 아리송한 세상 위로 오늘도 에드벌
애도 벌로 더 있고.
예.